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사가 두 개나 있네요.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160만을 복귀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제가 구독자가 떨어졌다가 드디어 160만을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이게 제 기록이에요. 2016년에 시작했죠? 구독자가 여기 5일 만에 막 12,000명 늘고 막 쭉쭉 늘어납니다. 10만 명을 이제 2016년 12월에 찍었고, 20만을 2017년 4월, 30만을 2017년 9월. 와, 이때 별로 안 되는데 바로 오른 거 봐. 이렇게 쭉 가다가 제가 최고 구독자가 164만 8천까지 갔다가, 나는 근데 모르고 있었어. 나는 내가 구독자 수가 떨어지고 있는지 몰랐거든요. 구독자 수를 솔직히 신경 안 써요. 이게 떨어지는 거야. 이게 떨어지다가 쭉 떨어져요 계속. 한 이때쯤 깨달았어. 어? 뭐야, 구독자 수가 떨어지고 있네?
야호.
여기서 쭉 떨어지다가 이때 잠깐 올랐어. 왜 올랐냐? 가짜 사나이. 예, 가짜 사나이 때문에 살짝 올라갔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저는. 그래서 올라갔다가 이제 쇼츠가 뜨면서 계속 올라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6월 20일 이때 3년 만에 다시 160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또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팬카페 Q&A도 넣어놨고, 제가 뭐 어떻게 이런 유튜브의 삶을 지속했는지 오늘은 토크 시간. 아, 돈 안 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아, 돈 주지 마. 아, 뭐하러 줘. 아이 정말, 아이, 안 줘도 된다니까 진짜.
어이, 생일 축하하고
제가 뭐 리액션으로, 아니 근데 뭐 생일인데 뭐 리액션을 해야 되나?
야호. 야호.
아이 줄려 했는데 그렇게 말하면 어쩔.
자기 본인 마음이니까 안 주셔도 상관없고.
야호.
현생 때문에 자주 못 오지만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제 인생 최고의 스트리머 생축 물결표.
아이고, 김일떡님 1,000원 감사합니다. <laughs> 왜 그렇게 주지 말라고 하는데 주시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금액 차별이 아니라 여러분들 늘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저는 100만원을 주든 10만원을 주든 1,000원을 주든 공평한 룰렛을 통해서 리액션을 정해요. 그냥 도네가 들어오면은 이제 룰렛을 돌려서 좋은 리액션, 완전 좋은 리액션, 보통 리액션, 안 좋아하는 척하는 리액션, 이렇게 룰렛이 돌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오해할 수 있는데 생방 시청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100만원 받아도 그냥 아 뭐야 이럴 때도 있고, 1,000원 받아도 아이고 막 이럴 때가 많다는 거. 우리 시청자분들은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알 거야. 봐봐요, 지금 다 인정하고 계세요 지금 채팅으로. 아이고!
션 기대한다.
띵! 빠라라밤 빠밤! 아이고, 기분 좋은 리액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돈이 별로 없어서 이거라도 드릴게요.
16,000원!
재원님 생일 축하해요.
기분이 좀 좋은 리액션.
아유, 감사합니다. 많은 후원. 살짝 기분이 좋은 리액션. 아이고 동영님.
뭐야, 제 선물 마음에 안 들어요? 유.
아니 동영님 뭐 아까 선물 1,000원 주신 거? 아니요, 그거 진짜 랜덤이었다니까. 이번에도 랜덤으로 뚜루루루루루루루 똥. 아이고 완전 기분이 좋은 리액션. 아이고 동영님 리액션이랑 동영님 이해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방신기 편전 이 부분은 스킵해 주시고요. 아 나도 이게 신기하다. 자체 룰렛 돌리는데 말도 안 되는 확률로 돈 잘 쏘시는 분들, 많이 쏘시는 분들은 좋은 리액션, 좀 적게 쏘시는 분들은 안 좋은 리액션이 나온다니까. 이게 신기한 게 아닌 게 확률이라는 게 매일 로또 맞는 사람이 있고 엄청 0.00001% 확률도 일어나잖아 세상은. 그게 지금 내 방송에 일어났나 봐 여러분들. 아이고 대그랑님 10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리액션 바로. 와 레전드 떴다. 와 꽝이랑 꽝 사이에 레전드 리액션 떴다. 김인지 탄생 배경 범멸치파 짤 보고 재밌겠다 싶어서 따라했습니다. 이번 연도에 이룬 버킷리스트가 있었나요? 이번 연도에 버킷리스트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버킷리스트를 이루면은 기분이 좋지만 못 이루면은 기분이 안 좋죠. 그래서 그런 기분이 안 좋은 상황을 방지하고자 버킷리스트가 없었습니다. 마린짱과 결혼하실 생각이 있나요? 요즘은 뭐 루비짱이랑 아카넬짱이 조금 더 끌리긴 하는데 마린짱 2기 나온대요. 비스크도 2기. 그거 보고 결정할 생각입니다. 웃음 포인트가 잘 맞는 친구, 화난 포인트가 잘 맞는 친구. 제가 화나는 포인트가 별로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방송에서는 화 좀 내지만은 실제 상황에서는 거의 화 안 냅니다. 아이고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물결.
내가 화를 잘 안 내요. 맨날 웃고 있잖아. 어? 나는 1,000원을 주든 다 고마워요. 이 1,000원이라는 숫자도 절대 무시하면 안 돼. 아이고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채널진님. 내가 돈 밝히는 이미지 되는 거 싫어요.
재원아 생일 축하해. 우리 영원하지 forever.
그래서 저는 뭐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신경 안 쓰니까 너무 보내주고 싶다면 1,000원만 보내주셔도 돼요. 저는 1,000원이든 10,000원이든
야호.
Forever 히읗 히읗.
김진짜는 무슨 애니 좋아하나요? 그런 세세한 설정은 안 만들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현재 버킷리스트 어떻게 되시나요? 딱 생겼어. 군대 가기 전까지 사고 안 치기, 나락 안 가기. 재원님 월 3억 버셔서 어제 50억을 어린이 재단에 기부하셨던 게 사실인가요? 네, 맞습니다. 요즘 미모가 아름다우신데 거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거울이 질투하는 것 같습니다. 번아웃 오신 적 있나요? 번아웃은 늘 옵니다. 번아웃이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들 월요일날 출근하기 싫죠? 학교 가기 싫죠? 그런 게 번아웃이야. 나도 번아웃은 늘 오는데 그냥 꾸역꾸역 참고 합니다. 그냥 여러분들 이 마인드로 하세요. 에이씨 바이 족같아도 해야지 뭐. <laughs> 이 마인드로 하세요. 뭐 별수가 있나? 이런 생각으로 하세요. 저는 태몽 궁금합니다. 태몽? 나 태몽이 뭐지? 엄마 나 태몽이 뭐야?
아 그래? 아, 알았어. 시청자분들이 물어봐가지고 길다란 물고기, 장어 같은 물고기가 엄청 많았대요. <laughs> 아니, 뭐지? 뭔 내용이지? 장어만 뭔가 남자한테 좋은 거 아니야? 지금까지 방송 영상 중 뿌듯하고 제일 늦게 가장 재밌는 영상은 제가 가장 재밌다고 느낀 영상 top3 3위, 2위, 1위가 아니라 3개는 슈퍼버니맨, 요정님, 핸드시뮬레이터. 인생 첫 기억은 태어나자마자 간호사 누나랑 1대1로 소개팅한 거? 태어나자마자 다른 애들 응애 응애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조용히 좀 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뭐 끝나고 뭐 하세요? 이게 기억이 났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Q&A는 끝냈고요. 잠깐만, 전화가 왔네요.
와, 반가, 반가.
아이고, 나 생일 축하해주려고 이렇게 전화까지 준, 늘 생일 축하해주는 멤버 중 한 명이거든요.
아, 맞나? 한 3년 만인가?
오케이, 고마워요 블루짱.
어잉.
오케이, 이거 일부러 방송에서 민심 채우려고 전화한 거 아니야? 정말 축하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아! 지금 유튜브 영상이 끝나갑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싶은 돈에 쏘실 분들은 빨리 지금 쏘셔야 됩니다.
야호.
빨리 쏘셔야 됩니다. 빨리 쏘셔야 됩니다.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딱 그럼. 아이 진짜, 아유 농담이라니까.
제 마음이에요.
왜들 그러시나. 농담이라니까.
야호.
축.
야호.
아이고 만원.
160만.
아이고 몽냥이 10만원 후원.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나도 감사하다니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언제나 보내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옥냥이님 10만원 감사합니다. 옥냥이님 리액션으로 한번 냥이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김재원 진짜 돈에 미친놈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닙니다. 우리 생방 시청자분들이랑 저랑 이렇게 놀기로 약속했답니다. 이미. 맞대잖아. 맞아요. 인정. 자, 일단 인정 치시는 분들 10분을 추첨을 통해서 10,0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다 사랑하죠.
그럼 1,000원도 사랑하죠.
다 1,000원 주고 감사하죠. 지금 다 여기 인정 인정 나오잖아. 이렇게 해서 끝내주세요, 팬짜님. 그럼 여러분들 안녕. 됐다 얘들아. 추첨할게. 또로로로로로 꽝 또로로로로로 꽝 또로로로로로 꽝 또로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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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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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깡. 아, 다 꽝이네요. 까비 까비.